스팀펑크라는 장르 자체는 가능성의 예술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으로 확장될 수 있는 예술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요소는 아무래도 이게 순수 미술보다는 디자인에 좀 더 가깝기 때문에 봤을 때 좀 어렵지 않고 편하고 재미있게 볼 수 있다라는 점이랑 시각적으로 뛰어나면서도 순수 미술적인 요소도 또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모두의 취향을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장르라고 생각이 되는 만큼 일반적인 다른 전시에 비해 좀 더 다양한 연령과 다양한 취향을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전시라는 게 가장 큰 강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
종묘 대제는 여기 조선시대 때 여기 종묘라는 곳이 조선시대 때 역대 임금님과 왕비마마의 신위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공간인데 그 제사가 종묘 제사예요.
안개독주.
네, 저는 일본 사람이에요. 아, 회사원입니다. 오늘 대체를 있으니까 왔어요. 네, 저 보고 싶어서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날씨가 안 좋아서 조금 아쉬웠어요.
조선시대 때 제사는 1년에 정기적인 제사만 해도 5번 있었습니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그 다음에 12월, 1년에 5번 있었고 임시제가 굉장히 많았어요. 기쁜 일 있거나 슬픈 일 있거나 하면 다 제사를 지냈거든요. 근데 지금 현재는 1년에 2번 지내고 있고요.
들라는
지금 오늘 오신 게 이제 봄 제사예요.
종묘에서 부르는 호칭이라는 뜻입니다.
조선시대 때 제사를 지냈던 이유는 종묘라는 곳이 역대 임금님과 왕비마마의 신주를 모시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자기 조상님들께 제사를 지내는 그런 공간이에요.
우리에게 아주 지금 찬이가 아헌관을.